Anyway, pretty good. Pretty는 예쁜이 아니라 여기서는 꽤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꽤. Good이지? 에? 에? 바로 그러지 않아? 어허. 안 그래? 상대방에게 동의를 어, 구할 때 우리는 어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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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. <laughs> 꽤 좋지? 꽤 괜찮지 않아? 어? 네. 이런 식으로 아주 껄렁하게 말을 하네요. 그죠? Pretty good, huh? 네. 꽤 괜찮지, 어? 어, 내 실력 어때? 홍, 홍, 홍. 개나리, 미나리, 제자리. <laughs> Pretty good. 꽤 괜찮지 않았어? 선생님? 응? 네, 이럴 때. 어허, 어허. 네, 참. 외국 애들은 자신감이 너무 넘쳐서 탈이야, 보면은. 그러니까 보면은 우리 한국 학생들이나 이 한국인들, 한국 친구들은 되게 겸손해. 그래가지고 하, 뭐 제가 이 정도인데 뭐 좀 별로 뭐 이런, 이런단 말이야. 근데 뭐, 뭐, 뭐 이런 거 해놓고 막 잘하지? Yo man? 나 잘하지? 막 이런 식이야.